병원비는 어쩔 수 없이 많이 나오는 거라고 체념하고 계신 어르신들 많습니다. 입원하면 돈 나가고 수술하면 더 나가고 아프니까 그럴 수밖에 없지 이렇게 생각하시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그런데 정부는 병원비를 무한정 개인에게 부담시키지 않도록 상한선을 정해놓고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습니까? 이 제도가 바로 의료비 본인 부담 상한제입니다. 의료비 본인 부담 상한제는 1년 동안 병원비를 너무 많이 낸 경우 정해진 상한 금액을 초과한 돈을 국가가 다시 돌려주는 제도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점은 병원비 전체가 아니라 건강보험이 적용된 진료비 중 본인이 부담한 금액을 기준으로 한다는 것입니다. 즉, 같은 병원비라도 보험 적용이 되는 치료를 많이 받았다면 이 제도의 보호를 받을 가능성이 커집니다. 정부가 이 제도를 만든 이유는 단순합니다. 아프다는 이유만으로 생활이 무너지는 일을 막기 위해서입니다. 특히 어르신들처럼 만성질환이 있고 입원이나 수술 가능성이 높은 경우 한 해 병원비가 수백만 원, 많게는 천만 원 가까이 나오는 사례도 실제로 적지 않습니다. 그래서 정부는 소득 수준에 따라 이 금액 이상은 더 이상 개인에게 부담시키지 않겠다 라는 기준선을 정해둔 것입니다. 의료비 본인 부담 상한 금액은 모두에게 똑같지 않습니다. 건강보험료를 기준으로 소득 수준에 따라 여러 구간으로 나뉘어 있습니다. 소득이 낮을수록 상한 금액은 낮고 소득이 높을수록 상한 금액은 높아집니다. 예를 들어 소득이 낮은 구간에 해당하는 어르신은 1년 병원비 상한이 수백만 원 수준으로 설정되고 그 이상을 냈다면 초과분은 환급 대상이 됩니다. 이 때문에 나는 병원비 많이 냈는데 왜 돌려준다는 말을 못 들었지? 라는 분들 중 상당수가 본인이 어느 구간에 속하는지 모르는 경우입니다. 다음과 같은 경우라면 의료비 본인 부담 상한제 대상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입원 치료를 여러 번 받은 경우, 수술을 한 해에 2번 이상 받은 경우, 암, 심장질환, 뇌혈관 질환 등으로 치료비가 많이 나온 경우, 당뇨, 고혈압 같은 만성질환으로 병원 이용이 잦은 경우, 이런 경우 수십만 원에서 수백만 원까지 실제로 돌려받은 사례가 존재합니다. 여기서 가장 많이 하는 오해가 있습니다. 자동으로 다 돌려주는 거 아니야? 라는 생각입니다. 반은 맞고 반은 틀립니다. 일부는 자동 환급이 됩니다. 하지만 모든 사람이 자동 환급 대상은 아닙니다. 특히 본인이 직접 병원비를 납부한 경우, 중간에 보험 상태가 변한 경우, 가족 명의로 납부가 섞여 있는 경우, 이런 상황에서는 직접 신청을 해야만 환급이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신청하지 않으면 그 돈은 국가에 남아있는 게 아니라 그냥 사라집니다. 의료비 본인 부담 상한제 환급은 국민건강보험공단을 통해 이루어집니다. 신청 방법은 다음과 같습니다.
국민건강보험공단에서 환급 대상 여부를 안내받은 경우 안내문에 따라 신청 안내를 받지 못했더라도 병원비가 많이 나왔다면 국민건강보험공단에 직접 문의 가능. 신청 방법, 지사 방문, 전화, 문의, 온라인 신청 가능. 본인 명의 통장으로 환급금이 입금됩니다. 의료비 본인 부담 상한제는 특별한 사람만을 위한 제도가 아닙니다. 병원비가 많이 나오는 순간 대상이 될 수 있는 사후 보호 장치입니다. 하지만 내가 대상인지 확인하지 않으면, 신청 여부를 놓치면 그 돈은 아무 일도 없었다는 듯 그대로 사라집니다. 병원비는 그냥 참고 내는 돈이 아닙니다. 이미 낸 돈 중에서도 법적으로 되돌려받을 수 있게 정해놓은 제도가 있습니다. 의료비 본인 부담 상한제는 아픈 사람을 더 아프게 하지 않기 위한 정부의 최소한의 안전장치입니다. 병원비가 많았던 해가 있다면 지금이라도 반드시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앞으로도 어르신들이 모르면 손해보는 복지제도를 하나씩 정확하게 정리해드리겠습니다.